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비상식량 두 번째 영상입니다. 바로 이 제품을 살펴볼 예정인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일본 비상식량 1번 부르봉 미니 크래커를 살펴봤었고, 다음 영상에서는 일본 비상식량 3번 캔에 들어있는 빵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비상식량, 전투식량 전문 채널 저희 gun feel.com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자, 요거는 제가 일본어를 모르기 때문에 이 안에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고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한 이유는 이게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무게가 나가는데요. 무게감이 느껴지시죠? 그리고 이 뒤를 보시면은 뭔가 복잡한 사용 설명서 같은 게 나와 있죠. 그래서 제 생각에 아, 요거는 무슨 가루다. 그래서 이 가루에 물을 섞으면 부피가 굉장히 커진다든지 하는 그런 신기한 제품이 아닐까 하는 호기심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오늘 이 제품의 정체를 밝혀보겠습니다. 뭔가가 5개 들어있네요. 자, 요쪽으로 요렇게 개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요? 가루 같지는 않은데 일단 만져본 느낌으로 제 예상처럼 가루는 아니네요. 포장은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고요. 2021년 12월 11일까지 먹을 수 있다. 아무래도 비상식량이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한 3년 이상 된, 여기 보면은 3년간 장기 보존된다 이렇게 써 있는 것 같네요. 일단 거두절미하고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으로 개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뭘까요? 이 느낌이 약간 말랑말랑? 여기 이렇게까지 해놓고 여기가 개봉하는 데가 아닌가?
됐다. 요렇게. 근데 이게 뭐야? 포장은 굉장히 깔끔하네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 손을 안 대고도 개봉이 되는데, 근데 향이 나네요. 향이 초콜릿 향이 나요. 근데 요 재질이 초콜릿은 아니에요. 자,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초콜릿 맛, 카카오 향 그런 게 나는 양갱 같은데요. 근데 처음에 딱 물었을 때, 이거 순전히 개인적인 느낌인데, 첫 번째로 초콜릿 향이 진해요. 굉장히 진한 향이 올라오면서 그 다음에 초콜릿 향과는 조금 다른 카카오 향? 그게 그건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두 가지 약간 다른 느낌의 초콜릿, 카카오 향이 나면서 진하다. 카카오 파워. 그러니까 이게 카카오 향이 나는 건 맞는 것 같고, 그 옛날에 그 쌍쌍바 먹었을 때 그런 초콜릿 맛, 카카오 맛, 그런 맛이 거의 유사하게 나는데 굉장히 진해요. 달고 진하기 때문에 정신이 번쩍 들 정도로 달고 진해요. 그래서 힘이 좀 빠질 때 먹기에 굉장히 괜찮은 음식 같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달고 진한 맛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먹어도 당분간 하나를 또 먹고 싶은 마음이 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비상기간이 끝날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나눠 먹어야 하는데, 그래서 보통 이런 비상식량은 맛을 일부러 포기하고 대신에 보존기간을 늘리는 데 중점을 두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 제품은 맛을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더 달고 진하게 만들어서 한 번에 많이 못 먹게 만든 제품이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비상식량으로서 마음에 드는 게 이 포장 상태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디자인이 돼 있는데 이렇게 한눈에 봤을 때도 안에 몇 개가 남아있는지 실시간으로 관찰이 가능한 디자인입니다. 만약에 비상 상황에 고립됐을 때 내 소중한 초코 양갱을 누가 몰래 몰래 빼먹지 않는지 실시간으로 관찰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세 번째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 제품의 개봉하는 부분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연 다음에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아무리 성인 남자의 힘이지만 개봉이 되지가 않습니다. 불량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요거를 요렇게 이쪽으로 아니면 이쪽으로 비트는 방식으로, 자, 요 부분을 요렇게 하면은 싹 잘려요. 잘린 상태에서 이 부분도 요렇게 하면은 아주 부드럽게 요런 식으로 개봉이 됩니다. 개봉이 되고, 자, 요걸 제거하고 요 부분도 위에 나머지 부분을 여기를 잡고 이렇게 당기면은 이 부분을 손이 닿지 않은 상태로 잘 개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요렇게 밀면서 먹게 되면은 이 먹는 부분을 이 손에 의해서 오염시키지 않으면서 먹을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된 것 같고요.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게 이 제품의 이 뒷면이죠. 이게 무슨 내용인데 이렇게 복잡한 순서도처럼 그려놨는지, 지금 보니까 여기 뭐 숫자가 171이라는 숫자가 두 번 나오네요. 171. 이 부분과 이제 이 제품의 뭐 이런 나머지 부분도 제가 한 땀 한 땀 번역기와 사전을 돌려가면서 요거 지금 우리말로 번역을 한 후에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번역을 틈틈이 한 이틀간에 걸쳐서 다 했습니다. 일단 이 앞면 먼저 무슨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이걸 만든 회사 이름이 나와 있는데요. 이무라야 라고 적혀 있네요. 이무라는 일본의 성씨 중에 하나이고요. 끝에 이 부분 야는 누구누구 씨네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 이름이 이무라야 씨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네요.
3년간 장기 보존이 가능하다. 간편하게 칼로리를 보급합니다. 그리고 요 세 번째 줄에는 알레르기 물질이 27개가 있는데 이 제품에는 그 중에 한 개, 대두가 포함되어 있다. 그런 알레르기 정보가 나와 있네요. 여기에 적혀 있는 한자는 갖추다, 준비해 놓다 라는 뜻의 비라는 한자어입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이렇게 카카오 파워 에이요칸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에이요칸은 우리나라 말로 연양갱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카카오 파워 연양갱이다. 자, 이제는 이 원 가운데를 살펴볼 건데요. 이 부분 한자로 나와 있는 정촌옥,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회사 이름 이무라야를 한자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초코 에이 요칸, 에이요칸이 영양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으니까 초코맛 나는 연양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에 200칼로리다. 그 200칼로리짜리가 5개 들어있고 또 보존용이다. 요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는 이 제품을 언제 먹으면 좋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화재나 조난시, 스포츠, 아웃도어, 레저 활동 등에 먹으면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이 제품의 뒷면입니다. 요렇게 작업을 했다가 요렇게 우리나라 말로 적어봤습니다. 재해 발생 시 자동응답 전화기 171번의 이용 방법. 재해를 당했을 때 가족이나 친구에게 무사함을 알리고 싶다. 가족이나 친구의 안부를 묻고 싶다. 그럴 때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재해용 자동응답 전화기입니다. 라고 나와 있죠. 제가 처음에 예상했던 것처럼 무슨 음식을 조리하는 방법 그런 게 아니라 지진 같은 재해가 났을 때 가족이나 지인들이 무사한지 확인하는 자동 음성 사서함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니 그냥 핸드폰으로 걸면 될 텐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지진 같은 재해가 발생하면 갑자기 통화량이 폭주하기 때문에 핸드폰조차 장기간 불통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171번 전화번호를 만든 것인데요. 쉽게 말해서 일단 공중전화기로 가서 171번을 누르면 내가 무사하다는 것을 녹음할 수도 있고 그거를 다른 사람이 다시 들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이 부분을 보시면 휴대전화나 PHS폰에서도 이용이 가능하나 자세한 건 통신사에 문의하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PHS폰은 우리나라의 시티폰 아시죠? 그거랑 유사한 일본 전화기라고 합니다. 여하튼 이 171번은 기본적으로 공중전화를 이용하는 것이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휴대폰 등으로도 접속과 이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사용 방법은 간단한 편이에요. 일단 171번을 누르고 내가 무사하다는 음성을 남기고 싶으면 1번을 누르고 그 다음에 내가 쓰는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바로 녹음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만약 누군가가 남긴 음성을 듣고 싶으면 171번 누르고 2번 누르고 그 사람이 쓰는 전화번호를 누르면 그 사람의 음성을 바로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은 이 부분과 똑같은데 비밀번호를 사용해서 아는 사람들끼리만 음성을 듣고 싶을 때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유통기한 나와 있고요. 2021년 12월 11일. 그리고 이 부분은 분리수거에 관해서는 각 지자체의 방침에 따라 주세요. 이런 내용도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이 측면에 나와 있는 내용은 또 요 측면, 요 부분과 이 윗면 부분은 제가 유튜브 영상 밑에 설명 적는 칸에다가 따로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으로 요거를 찍으니까 이 상품에 대한 전반적인 요약된 문서가 일본어로 나타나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어떠한 내용인지 조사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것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우리는 초코 영양갱이라고 제가 번역을 했는데 이 번역기에서는 초코 영요관, 이게 아마 요강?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초코 영요관 컨셉트가 비상시 영양 보급과 단 것에 의한 마음의 여유를 제공. 이거 만든 회사에서 제공한 문서예요. 네, 개인적으로 단 것에 의한 마음의 여유를 제공한다. 이 표현이 조금 재밌네요. 상품 특성은 유통기한은 3년 3개월간의 장기 보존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비교적 길지는 않네요. 폭넓은 연령층으로 좋아하는 초코 맛이야. 갑자기 반말이네요. 번역기가 이렇게 번역을 했고, 적은 스페이스에서, 그러니까 적은 공간에서 더 많은 비상식량을 비축할 수 있습니다. 공간 절약성. 젖은 타입의 비상식량이라 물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촉촉하다는 말이겠죠. 영양성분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요거 조그만 요거 하나가 55g이고, 200칼로리에 단백질 2.2g, 지질 7.5g, 탄수화물 31.1g. 탄수화물이 역시 비중이 가장 크네요. 그리고 나머지 영양성분 요건 요렇다. 알레르기 물질 정보, 원자재에 포함되는 알레르기 물질 27개 중에서 하나 콩이 들어가 있다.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요거 콩 들어갔다는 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제조 공장 정보는 이무라야 주식회사 마스사카 공장, 미에현 마스사카에 있는 이무라야의 양갱 제조 공장입니다. 여기서 이제 만들었다는 뜻이네요. 자, 이상으로 비상식량, 전투식량 전문으로 리뷰하는 gun feel.com 오늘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